유치부 친구들 안녕!
안녕.
벌써 10월이에요. 우리 10월달 말씀 chant로 찬양 시작할게요. 찬양 큐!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1장 8절 말씀. 아멘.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1장 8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찬양 큐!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예수님 만나러 갈 삭개오처럼 우리들도 마음을 모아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해요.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예수님 만나러 갈 삭개오처럼 우리들도 마음을 모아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기도할게요. 기도 손, 기도 눈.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있는 자리에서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릴 때 이 예배 기쁘게 받아주세요. 지금은 우리가 비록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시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하나님의 아이로 바르고 예쁘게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드리는 예배 즐겁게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봉독할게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아멘. 안녕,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즐거운 한 주 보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우리는요, 지난주에 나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다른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다는 것도 배웠어요. 여기에 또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한 왕비님이 계시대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는 반짝반짝 빛나는 곳이 많고 힘도 센 페르시아라는 나라예요. 으쓱으쓱 길을 비켜라. 나는 신하들 중에 제일 높은 신하 하만이다. 하만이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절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았어요. 헤, 얄미운 모르드개 꼭 혼내주겠어. 하만이 아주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웠어요. 큰일 났어요. 하만이 우리 유다 사람들을 다 없애려고 한대요. 모르드개는 페르시아의 왕비 에스더의 삼촌이에요. 그리고 모르드개와 왕비 에스더 또한 유다 사람이에요. 이런 하만이 유다 사람을 다 없애버리려 한다니. 모르드개는 왕비 에스더에게 왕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말해주세요 라고 전했어요.
하지만 왕비 에스더에게 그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어요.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전했어요. 누구든지 왕의 허락 없이 왕에게 나아가면 안 돼요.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어서 어려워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다시 에스더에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비로 세워주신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 일을 위해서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에스더는 결심했어요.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전했어요. 지금 바로 유다 사람들을 모아서 3일 동안 함께 기도해 주세요. 저도 기도한 후에 법을 어기더라도 왕을 찾아가겠어요. 만약 그래서 죽게 된다면 죽겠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엉엉. 우리 유다 사람들을 구해주세요. 하루, 이틀, 사흘, 에스더와 모든 유다 사람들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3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용기를 내어 왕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왕이 에스더를 보자 스르르 금홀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사랑스럽게 바라보며 물었어요. 사랑스러운 에스더, 무슨 일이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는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제가 오늘 큰 잔치를 열 테니 하만과 함께 와주세요. 에스더는 왕이랑 하만을 큰 잔치에 초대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왕과 하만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가 왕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내일 잔치에 한번 더 와주세요. 그때 제가 원하는 것을 꼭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에스더 왕비는 왕과 하만을 한 번 더 잔치에 초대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잔치를 준비했어요. 다음 날에도 왕과 하만이 잔치에 왔어요. 왕이 말했어요. 에스더, 당신이 원하는 것은 다 들어주겠소. 드디어 때가 왔어요. 에스더는 울면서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세요. 유다 사람들을 제발 구해주세요. 에스더 왕비는 두려웠지만 용기를 가지고 왕에게 얘기했어요. 누가 감히 당신을 없애려고 한단 말이오? 바로 저 나쁜 하만입니다. 에스더는 하만을 가리켰어요. 뭐라고? 여봐라! 하만을 잡아라! 왕은 하만에게 큰 벌을 내렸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 유다 사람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잔치를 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더 왕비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에스더 왕비는 하나님을 믿고 용기 있게 행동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에스더처럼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께 기도드리나요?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어떤 마음이 드나요? 여전히 마음이 아프고 슬픈가요? 아니면 나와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마음이 든든하고 용기가 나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언제나 나의 옆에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에스더 왕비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용기 있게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내 대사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달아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우리 그거 책 있잖아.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하나님은 자비해요. 예수님, 하나님 좋아 좋아. 예수님, 하나님 함께해요. 성령님, 예수님 찬양 찬양해요. 랄랄랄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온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담긴 헌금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에스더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에스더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용기 있게 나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의 말씀은 어떤 거였나요? 오늘의 말씀은 바로 에스더에 관한 말씀이었어요. 에스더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누구에게 기도했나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마음이 아프고 힘들 때 어떻게 하나요? 우리 친구들도 에스더처럼 기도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예쁜 모습을 종이에 그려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